네, 저는 세계한상대회가 열리고 있는 송도 컨벤시아에 와 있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모인 기업들을 한자리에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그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오. 오, <laughs> 와, 이 부스에 오려면요, 이렇게 이 과정을 거치고 들어와야 한다면서요?
네. 네. 네, 여기 실내가 일단 출입문에는 이걸 놔가지고 여기서 먼지를 빨아들여고 한 다음에 실내로 들어오셔야 깨끗한 뭐, 어, 환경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제가 지금 들어올 때 이게 먼지가 다 나간 건가요? 이, 이 기기에서요?
예, 이게 미세먼지는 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이게 코나 폐로 들어가게 되면 인체에 심각한 영향을 주거든요.
아, 네네. 음,
그래서 뭐 요즘 매스컴에도 많이 얘기하는데 미세먼지가 뭐 치매라든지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처럼 해고 오시면 저희가 있는 공간이 저도 깨끗해지고 본인도 깨끗해지시는 거죠.
음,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지금 밟고 오신 제품은 어, 세계에서 최초로 나온 제품이에요.
네네. 어, 제가 궁금했거든요.
네.
그래서 세계에서 최초요?
네.
지금 주력 상품으로 보시는 제품인가요?
아, 지금까지는 이런 제품들이 주력이 됐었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저런 제품을 사용해서 이제 일반 가정집이나 이런 데들도 가가호호에 다 넣을 수 있게.
어, 네네.
가장 중요하신 게 이제 지금 뭐 보시면 리포터님도 뭐 빵집이나 이런 데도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빵을 고르실 때 오픈이 돼가지고 고르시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그 빵집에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게 되는데 거기에 먼지가 앉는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해보셨죠.
음.
어, 뭔가 네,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그러니까 입구에는 이런 걸 놓으면 일단 실내에 어느 정도의 먼지는, 부양되는 먼지는 잡아주니까 어, 좀 어느 정도 내 건강을 안심하고 지킬 수 있고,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제품들, 기업 제품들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에는 이런 제품을 주려고 하면서 굉장히 많이 판매도 했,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기술로 이제 저렇게 소형이 탄생을 했고, 에, 저거에 이제 저희가 이제 획기적이다 하는 것은 가격이 전 세계에서 어느 제품이든 백만 원 밑으로 내려온 제품이 없었어요.
음.
단 한 번도. 이게 저희가 최초로 지금 가격을 백만 원 밑으로 다 내려놓은 거거든요.
어. 어, 그러면은 일반 소비자분들도 혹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구매를 하면 되나요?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신, 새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구상하고 있는 거는 온라인에 지금 판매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와디즈라고 하는 데서 예, 리워드 펀딩을 해서 좀 더 싸게, 싸게 살 수, 사실 수 있게 예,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서 만약에 뭐 먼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예, 그쪽에서 사시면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싸게 사실 수 있죠.
어, 뭐라고 검색하면 나올까요?
어, 와디즈 리워드 펀딩 하시면 돼요.
아, 제품 이름을 혹시 <laughs>
아, 제품은 유케어 매트라고 하시면 뭐 상세한 설명이 다 나오고요.
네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회사에 전화 주시면 이메일로도 자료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쾌적해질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사용하면요.
네.
네.
네, 생각보다, 어, 보시는 것보다 먼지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한 달이면 거의 뭐 이 순 먼지 가루거든요. 가루로만 된 것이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차거든요.
어.
그게 실제 눈으로 저희들은 이제 교, 교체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보고 있는데 진짜 이거 심각해요.
네네. 아, 저도 집 앞에 좀 구비해 두고 싶을 정도로 네.
네.
<laughs> 어, 확 눈에 띄네요.
저희가 이거 이제 뭐 시-, 실제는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이 알려지게 하기 위해서 이제 체험단 그런 것도 해보고 싶거든요.
네네. 아.
지금처럼 말씀하시면 실제 한 달 정도 해보시고 이제 요새 많이 하듯이 블로그 작업을 좀 해준다든가 이러면 저희가 이제 뭐 싸게 해드리든가 뭐, 뭐 획기적으로 싸게 해드릴 수 있는 거죠.
음. 어, 좋은 제품을 많이 또 써보고 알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예.
그쵸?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